여기 뒤로 와봤는데요. 현대부스 뒤로 오니까 팰리세이드 하이루프가 있네요. 그래서 요건 열리진 않아서 외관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고요. 위로 올라온 게 굉장히 예쁘죠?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약간 컬러가 제가 에미라에서 좋아하는 그 컬러 약간 닮았네요. 네, 그릴이 이렇게 생겼고요. 약간 블랙이랑 크롬이랑 같이 많은 소재가 들어간 것 같고요. 아래쪽에는 크롬이랑 이렇게 센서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라이트 들어가 있고 이렇게 헤드라이트 엄청나게 크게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어요. 휠도 큼지막한 휠을 넣어줬고요. 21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어요. 사이드 미러도 엄청 커요. 시안성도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뒷좌석 한번 와봤는데 여기는 뭐 헤드룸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거의 한 뼘 나오고 여기 위쪽에 송풍구 있고 이렇게 뒤쪽 되어 있고요. 여기는 따로 뭐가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여기 도어 쪽 보시면 이렇게 스피커 위치하고 있고요. 일반적인 스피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ambient 들어가 있고 여기 도어 플레이트 있습니다. 뒤쪽은 지금 폴딩이 돼가지고 이렇게 눕혀져 있네요. 여기 선루프 있고요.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들 되어 있고요. 이렇게 커브드 디스플레이 그리고 송풍구랑 이런 버튼들 위치하고 있고요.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컵홀더랑 무선 충전 패드 이쪽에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우드 트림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원단이랑 가죽이랑 여러 가지 소재를 많이 썼어요. 도어 쪽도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마감이 고급스러워요. 사이드 스텝 있습니다. 테일라이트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폴딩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좋네요. 요만큼 있고요. 이제 평소에 3열을 올리면 요 정도 사용 가능하고 폴딩하면 저만큼 사용 가능하세요. 그리고 옆쪽에서 시트 조절할 수 있도록 이렇게 버튼들 위치하고 있어요. 당연히 전동되고요. 예쁘게 닫히네요.